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뉴욕 상공에서 항공관제가 일 분 삼십육 초간 완전히 마비됐습니다. 이 사태는 단순한 통신 장애가 아니었습니다. 미국 뉴욕 공항 인근의 비행기 십 대 이상이 관제 시스템과 연결이 끊겼고 레이더, 무전 모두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말이 되나요? 원인은 뭘까요? 원인 일. 관제권 이관. 이 지역의 항공 관제는 원래 롱아일랜드 센터에서 담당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필라델피아 센터로 이관됐습니다. 하지만 관제 시스템은 이전하지 않고 인터넷 선으로만 연결한 상태였습니다. 뭐? 원인 이. 구식 시스템. 미국 에프에이에이는 천구백구십 년대에 설계된 시스템으로 하루 사만 편의 항공편을 통제하고 있으며 여전히 종이 스트립으로 항공기 위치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일 년에 단 오 분 이상 멈추지 않도록 설계됐지만 이번 사태는 십 분 이상 중단됐습니다. 정상 허용 기준의 이백 배를 초과한 셈입니다. 당시 관제사는 모든 항공기에 각자 알아서 거리 유지만을 지시했고 실질적인 항공교통 통제가 완전히 멈춘 상태였습니다. 여기에는 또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관제사 인력 부족, 훈련 미비, 시스템 노후화 등은 수년 전부터 지적된 문제였지만 개선되지 않은 채 위기만 누적되고 있습니다. 미국 항공 시스템은 세계 최대 규모지만 기술과 운영 체계는 삼십 년 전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 상태로 과연 안전을 보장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게 미국만의 문제일까요?